이 녀석은 나만큼.
와! 씨발!
뭐 하세요?
뭐야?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여기서 살리면 돼?
어, 어.
아니, 트롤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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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씨발 놈들아.
같이 살려, 누나 같이 살려.
어? 저기 가서 살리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이,
백 미터인데? 아니, 씨발, 양, 양쪽으로 트롤 짓이야. 아, 나 진짜. 너네 나 골드 보내줄 생각 없지? 솔직히 말해. 나쁜 놈들아.
와, 근데 그 와중에 저 새끼 바로 쉴드 쳤네.
파갑이었는데, 파갑 거의 다 깨놨는데, 채우고 나니까 보갑으로 입고 있더라. <laughs>
나?
아니, 아니. 나 <laughs> 방송에 있는 친구가 이제 일어났다.
아, 점수 먹고 싶다잖아, 희중아.
우리 똑같아.
여기 애들 안 와.
오는데 바로 밑에 있는데 뭐야, 두, 두 팀이나 있는데. <laughs>
여기 애들 안 와.
아, 뭐야, 아, 핑, 핑 뭐야 이거.
알고가 빠르긴 하다. <laughs> 저렇게 알려줘.
만큼.
와! 씨발!
뭐 하세요?
뭐야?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여기서 살리면 돼?
어, 어.
아니, 트롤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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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씨발 놈들아.
같이 살려, 누나 같이 살려.
어? 저기 가서 살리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이,
백 미터인데? 아니, 씨발, 양, 양쪽으로 트롤 짓이야. 아, 나 진짜. 너네 나 골드 보내줄 생각 없지? 솔직히 말해. 나쁜 놈들아.
형 혹시 내 화면 봤어?
아니.
아, 어, 뭐지?
안 봐도 똑같이 죽었어. 뭘 봤어야.
아니,
아니, 씨발, 나 파밍 하나도 못했네. 양심이 하나도 없다니까.
아니, 딱 봐도 너 나랑 똑같이 죽었어, 그냥.
어, 씨발. 어.
아, 존나 웃기네, 씨.
아니, 미친놈들인가 봐, 진짜.
아, 누나, 근데 진짜 고의가 아니야.
너는 그냥 사실대로 말해. 나 골드 보내주기 싫다고.
아, 진짜 고의가 아니라. 어, 어, 씨발, 죽을 뻔했네.
개놈의 새끼들, 진짜.
와, 존나 웃기네, 진짜.
난 먹을 것 족도 없냐. <laughs>
어, 진짜 죽을 뻔했네. 아,
야, 어디 하나 죽이러 가자. 어디 갈래?
아, 갑바가 없네. 영혼
상대로
이렇게 끝을
없어.
만나면.
볼 필요는 없었는데 이번엔 네가
아?
영혼이 없어.
점프 마스터야.
아, 상대를 만나면 계열받는다고. 죽여놓고서 막, 막 뭐라더라? 괜찮아요. 제가 좀 더 잘 쐈을 뿐이에요. 막 이러면서 진짜 재수없어.
선택을 해야지. 여기 착륙하자. 지금 간다. 준비해.
그냥 바로 균열 타자, 이거. 딴 분보다 우리가 먼저 도착할 것 같은데, 균열 가는 애들보다.
하지만 먹고 있는 걸.
그래. 먼저 간다.
또 가는 척하네. 진짜 같네.
균열 이제 도착했어, 애들. 여기. 우리가 무조건 먼저 빨랐어, 이거.
근데 총이 아직도 아무것도 없. 아,
핑 찍어놓은데 하긴.
갈게. 딱 먹었어.
형, 나도 있다? 뭐야?
바로 사망.
팀 전체를 제거했다. 우리가 옳은 선택을 한 것.
네, 쏜다.
그 위에.
뭐야, 쟤 핵 아님? 봤어?
뭐가
봐.
형이요.
내 거 이 층 옥상에.
오른쪽 옥상까지.
중.
누나 건물 옥상도 있어.
어, 알아.
누나 건물 옥상 보가 거의 다 깼고.
잠깐만, 나 쉴드, 음.
야, 일 층 붙었다. 이 층.
아,
야, 이 층에 있는 거 필. 이 층에 있는 거 필.
아, 진짜.
이 층 둘 다 갑박 깨고.
야, 얘도, 얘도 아까 거의 다 깨놨거든? 얘 붙는다?
아, 이걸 못 맞추네. 아, 맞추기도 개어렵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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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바 먹는다, 얘. 하나 내려갔다, 하나 내려갔다.
오른쪽.
하나 내려갔다, 여기, 여기. 그리고 하나, 밑에, 밑에.
장전 중.
일 층으로. 형, 그래, 옆에 거 확실히 해도 돼. 아, 살리러 왔다.
자, 적을 쓰러뜨렸다.
집 안에 하나?
여기, 여기, 문 바로 앞에. 나온다, 나온다, 나왔다, 나왔다. 뛰어간다, 뛰어간다.
나이스.
나이스.
그, 저,
방금 그게 저 팀 마지막 한 명이었어. 이곳 처한 상황이. 잠깐만, 우리가 봐줄게.
뛰어가는 중. 뛰어가는 중.
아, 근데 잘 싸웠다, 이거.
음.
잠깐만, 우리가 봐줄게. 힘이 빠지는군.
어차피 너무 아파 보이게 뽑는 거 아니야?
피닉스 키트를 쓰겠다. 어머해줘. 피닉스 키트 사용 중이다.
야, 영상각 나왔어.
너무 영상
여기서 못 가자, 여기서.
이쪽으로 가보자.
어.
싸운다.
최대한 여기로 붙여서 해봐.
끝났다.
이쪽을 확인해 보겠어.
싸움 벌써 끝났어. 두 명, 두 명, 어, 두 명짜리, 두 명짜리 끝났거든?
<clears throat> 아, 한 번에 나야. 그냥 가자, 그냥 가자. 필요 없어.
나 스핏파이어에 마스티프야.
좀 근접해야 되는데? 여기, 로바 그거. 앞에 둘.
하나 가, 보라 갑바.
위에 보가, 위에 보가 거의 다 깼고.
복합 한 대 더.
천천히 해도 돼, 천천히 해도 돼. 우린 다음 라운드까지.
붙었어. 야, 붙은 거 갑박 깼어.
어디? 누가 컷, 누가 컷.
비비비비비비비. 빨가? 아, 이걸 못 맞추냐.
두 명이야. 하나 갑박 깨고.
여기들, 여기들.
멀어.
하나 갑박 깼어.
장전 중.
오케이, 일로. 피죠?
갑바 좀. 봐줄 수 있어?
내 앞에. 내 앞에 둘. 하나 피해.
하나 갑박 깨고. 갑박 깨네, 다운.
둘 다 개피. 둘 다 간바 거의 다 깼어요. 예, 예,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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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뭘 봐, 이 새끼야. 난 마스티프야.
나이스.
이거 한 이천오백 개 먹었을 것 같은데?
잘한데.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그거 아닌가 이제? 뛰어?
어, 이제 같이 못해.
올라갔어, 뛰어? 저런,
크, 빵치. 점프 마스터 상태로 승리.
저런,
저런 저런. 이제 같이 못하는군. 저런 저런.
저런, 저런.
Oh, darling, if I.